안녕하세요, 한윤수입니다. 부처님께 마음 다스리는 법을 배우는 시간이죠. 전현수박사의 마음테라피, 전현수 박사님 나오셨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잘 지내셨어요?
네, 잘 지냈습니다.
예, 요즘에 날씨가 많이 쌀쌀해졌는데 어떻게 박사님 감기는 안 걸리셨어요?
네. 에, 아직까지는 안 걸렸습니다.
아, 예, 아, 다행입니다.
<laughs> 예, 네.
어, 박사님, 오늘 마음 테라피 저희 주제가 분노 다스리기인데요.
네. 네.
평소에 왜 화병이 있다 이런 말씀들 참 주변에서도 많이 하시는데 오늘 이 시간을 통해서 그 화병, 마음의 병을 확실히 고쳐주실 건가요?
네. 네. 예, 화란 건 굉장히 중요합니다. 이 잘못하면은 인간관계를 파괴할 수도 있고 또 그걸 잘 살리면 활기가 있을 수 있거든요.
네.
그래서 화 안 내고는 살 수 없어요. 그 화를 어떻게 하면 좀 잘 이렇게 넘어갈 수 있는지 오늘 노력해 보겠습니다.
네네. 네, 별거 아닌 듯 넘길 수 있는 화병이지만 또 인생에 치명적인 영향을 미칠 수 있다고 하는데요.
예.
자, 그럼 오늘 전현수 박사님과 함께 그 불교적인 해법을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큰 박수와 함께 강의 청해 듣도록 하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예. 어, 오늘은 화에 대해서 좀 이야기할까 합니다. 사실 이 화를 잘못 다스리면은 정신건강에 굉장히 좋지 않아요. 그래서 우리 정, 제가 하는 그 정신과에서는 화 다스리는 걸 잘하면은 병, 어, 화병도 안 걸리고 노이로제 정신병도 안 걸리고, 화를 잘 못 다스리면은, 어, 정신장애가 생길 수 있습니다. 예. 그리고 이제 일반 생활에서도 마찬가지일 거예요. 화 잘못 내면은, 어, 이웃하고 사이가 멀어질 수 있어요. 가족하고도 잘못될 수 있고, 또 화를 잘 처리하면은, 어, 뭐 문제없이 넘어갈 수도 있어요. 예. 근데 여러분들, 어, 사람으로서 화 안 내는 게 가능하다고 생각합니까? 아, 그래요? 아, 근데 사실 가능한 단계가 있습니다. 어, 이 불교 수행을 굉장히, 어, 많이 하면은 어느 단계에 가면은 화나는 게 그냥 없어져요. 근데 그 경우는 굉장히 수준이 높습니다. 그래서 이제 불교에서는, 어, 불환자라는 게 있거든요. 불환자, 또 아라한 있는데 그 단계에 가면 화가 없어집니다. 이렇게. 예. 그러니까 이제 우리 같은 보통 사람은 화 안 내, 화를 안 낼 수가 없어요. 그래서 이제 화를 어떻게 잘 다스릴까, 요걸 나름대로 노하우들을 좀 가지고 계셔야 돼요. 그래서 이 화라는 거는 아까도 이야기했다시피 잘못 화를, 어, 내게 되면은 치명적으로 남에게 피해를 줘요. 또 나에게도 피해가 오고. 예. 여러분들 화내는 사람은 뭐 화내는 거 당연하지 하지만 여러분들 남 화낼 때 어땠습니까?
남이 자기한테 화내면은 아, 괴롭죠? 괴롭고 보기도 싫죠? 또 안 만나죠? <laughs> 아, 예. 그렇기 때문에 화내는 사람은 굉장히 쉽게 생각해요. 뭐 화날 수도 있지. 하지만 자기가 화를 한번 받아봐요. 굉장히 괴롭습니다. 아, 보기도 싫고 하고 정, 화낼 때 얼굴을 한번 보면요. 좀 과장해서 말하면 악마 얼굴 같아요. 그러니까 아무리 이쁜 사람도 화낼 때는 얼굴이 달라져요. 어, 화내는 입장에서는 뭐 이해가 되지만 화라는 게 엄청나게 다른 사람한테 영향을 줘요. 그렇기 때문에 화 문제 이거는 굉장히 조심해야 됩니다. 이제 그렇다 해서 화의 반대편에 있는 게 억압이에요. 화를 억압한다 그러거든요. 그 이제 이거는 심리학적인 용어인데, 어, 근데 이제 자칫 우리가 어, 전, 저도 뭐 정신과 의사지만 책 같은 데 보면은 화는 억압하지 마라 이렇게 자꾸 나와 있어요. 억압하면 병이 된다. 그거 사실 맞는 말입니다. 그렇게 해서 사람들이 화를 막 내요. 막 표현해요. 그것도 화를 억압하는 것만큼이나 극단적인 거예요. 그러니까 양, 이 둘은 다 피해야 됩니다. 적절하게 화를 잘 이렇게 소화를 해야 돼요. 근데 화내, 이 화를 억압하면 왜 나쁘냐 하면은 화를 억압한다는 건 이거예요. 우리가 살다 보면 당연히 화가 나잖아요. 그런데 자기가 화난지도 모르는 거예요. 또는 아, 난 절대로 화내면 안 돼 하고 꾹꾹 누르는 거예요. 그렇게 꾹꾹 누르다 보면 그게 어디 가겠습니까? 마음속으로 들어가겠죠. 들어가게 되면 어떤 작용을 하냐면은 이제 저는 그런 환자들 많이 봤잖아요. 그럼 어떤 분은 가정주부인데 칼을 가지고 식당에 칼을 써야 되잖아요. 칼만 보면 두려운 거예요. 억압이 되면 그렇게 작용이 나타납니다. 아, 저걸 가지고 내가 누굴 찌르면 어떻게 할까? 그러니까 화란 것은 적절하게 잘 이래 처리를 해야지 억압해서도 안 되고 폭발해서도 안 됩니다. 그러니까 화가 폭발한 극단적인 예가 전에 그 버지니아 대, 버지니아 대인가요?
네, 네.
조성희 사건이 있었죠.
아, 네.
우리 교포인데 미국에서 총기 그 한 그 있거든요. 그, 그 사람 같은 경우는 화가 밖으로 폭발한 경우예요. 이게 화가 억압이 되면 뭐 쉽게 이야기하면 병이 되고 폭발이 되면 폭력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는 억압도 아니고 폭발도 아닌 그 중간을 지혜롭게 잘 해야 돼요. 그래서 어 근데 지혜롭게 이제 잘 하는 걸 <laughs> 지금부터 좀 이야기를 할 겁니다. 어, 지혜롭게 잘한다는 건 뭐냐면 지혜란 거는 불교에서는 지혜를 가장 중요시해요. 이 지혜란 건 뭐냐면 있는 그대로 보는 거예요. 있는 그대로. 있는 그대로 본다는 건 뭐냐면 내가 화났을 때 화난 현상을 있는 그대로 보는 거예요. 우리가 가만히 혼자 있으면서 화납니까? 그렇진 않죠. 뭐 외부 자극이 있겠죠. 예를 들면 우리가 운전하는데 누가 끼어들죠. 그럼 화나죠.
그럴 때 지혜롭게 본다는 거는 어, 우선 끼어든 사람도 알아야 되겠죠. 그 다음에 내 속에 화가 났을 때 내, 내 속에서 뭐가 있었나도 자세히 봐야 되겠죠. 그게 지혜롭게 보는 거예요. 근데 보통 사람들은 그렇게 안 봐요. 뭐가 끼어들면 화를 내면서 저 사람이 저놈이 나를 화나게 만들었다. 저쪽에다 다 덮어 씌워요. 더 다 책임을 해요. 그게 지혜롭지 못한 거예요. 어, 우리가 어, 이 불교적으로 또 내지는 우리를 잘 관찰해 보면은 사실 화란 것은 순간적으로 일어납니다. 어째 보면 어떤 조건이 되면 일어나는 게 화예요. 내가 화를 냈다 하지만 사실 화날 수밖에 없는 상황이 된 거예요. 어, 여기 제가 지금 있죠. 제가 만약에 극단적으로 아주 험, 어, 험상궂고 강도처럼 생겼다면 당장 겁이 날 거예요. <laughs> 그리고 내가 여러분들 기분 거슬리게 하면 순간적으로 화가 나요. 그러니까 화란 거는 그 순간에 그냥 그, 그 어떤 마음의 상태에 따라서 자연스럽게 탁 생긴 거예요. 그래 볼 때 차가 탁 끼어들었죠. 그럴 때 내 속에서 화날 만한 조건이 돼서 화가 탁 난 거예요. 화날 만한 조건이 없으면 화는 안 납니다, 절대로. 예를 들면 차가 끼어들었을 때 아, 저놈이 나를 무시해. 아, 어, 자기만 바쁘나. 이래 되면 화나는 거예요. 그렇지만 아, 저 사람 되게 바쁜 모양이다. 아, 내가 좀 뭐 나는 안 바쁘니까 좀 양보해야 되겠다 하면 화 안 나는 거거든요. 예를 들어서 어, 남편이 늦게 왔다. 늦게 와도 화나, 화내는 사람도 있고 안 내는 사람도 있어요. 그거는 그 사람의 어떤 어, 이 내적인 상태가 화날 수 있는 상태면 화가 나고 화내지 않은 상태면 안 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바깥에도 원인이 있지만 내 속에도 원인이 있다는 거. 이거를 잘 보는 것이 지혜입니다. 그래서 어, 내 쪽에서 어, 화 안 날 수 있는 조건으로 억압이 아닌 상태로 바꾸어 간다면 우리는 화는 줄어들 수 있죠. 예, 그래서 바깥은 어찌 보면 어떤 계기가 된 거고 어찌 보면 진짜 원인은 내, 내라고 볼 수 있어요.
자, 지금 박사님께서 어, 누구나 다 화를 내게 되고 또 낼 수밖에 없지만 하지만 그 화가 잘못될 경우에는 개인적으로나 또 사회적으로 큰 악영향을 미칠 수 있다 이렇게 말씀을 하셨는데 그렇기 때문에 분노를 다스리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가 이제 조금 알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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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네. 네.
자, 그래서 제가 좀 준비를 했는데 어, 나는 분노를 다스리는 능력이 얼마나 있나 간단한 테스트를 잠깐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네.
시청자 여러분도 함께 좀 해보시기 바랄게요. 자, 소개를 좀 해드리겠습니다. 지나간 일들 때문에 밤잠을 설칠 때가 많다.
두 번째예요. 수치심을 느끼게 되면 쉽게 그 기억을 잊지 못하는 편이다. 왜 밤잠도 못 자면서 이렇게 끙끙거리고 고민하는 분들 계시잖아요. 그런 경우입니다. 세 번째, 주체할 수 없을 정도로 흥분할 때에는 얼굴 표정을 감출 수가 없다. 왜 얼굴에 화가 났는지 다 드러나는 분들 계시죠. 자, 다음, 승부욕을 자극하는 놀이나 게임을 즐긴다. 다음, 갑자기 몸에서 열이나 화끈거림을 느낄 때가 있다. 가끔 누군가를 공격하고 싶은 충동을 느낀다. 흥분하면 좀처럼 그 생각이 떠나질 않는다. 아, 일곱 번째입니다. 흥분하면 내가 무엇을 하고 있는지조차 잘 모른다. 가끔은 누가 말 거는 것조차 싫을 때가 있다. 마지막이에요. 어, 내가 화를 내는 이유를 남들은 이해하지 못할 때가 있다. 자, 여러분 몇 개나 해당이 되시나요? <laughs> 어, 분노를 다스리는 능력이 얼마나 되는지 자가 항목해 볼 수 있는 그런 어, 테스트를 잠깐 좀 소개를 해드렸는데요. 자, 이 중에서 그렇다, yes가 다섯 개 미만이면 평소 스트레스를 적절하게 잘 해결하시는 편이에요. 그리고 여섯 개에서 여덟 개에 해당이 된다. 이럴 경우에는 기본적으로는 안정적으로 보이나 좀 욱하는 기질이 있으신 분들이에요. 전 일곱 개 해당되네요, 박사님. <laughs> 그리고 혹시 아홉 개에서 열 개 해당되시는 분 계세요? 안 계세요.
이제 시한폭탄이죠.
예. 어, 다행입니다.
시한폭탄. <laughs> 언제 터질지 모르는 시한폭탄.
<laughs> 왜냐하면 이런 분들은요, 분노를 쌓아놨다가 한꺼번에 폭발시키기 때문에 다른 사람들을 당혹하게 만들 수도 있다고 합니다.
음, 그렇죠. 네.
테스트를 좀 해봤는데 박사님, 욱하는 것도 안 좋은 거죠, 그러니까.
그렇죠. 욱하는 것도, 욱한다는 거는, 어, 이 뭔가 좀 쌓인 게 있어서 조그만한 박에도 과하게 반응이 나온다는 게 욱하는 반응이거든요.
네. 예.
그러니까 그거는 우리가 제일 좋은 건 무슨 일이 생겼을 때 그때그때마다 가볍게 이렇게 하고 넘어가고 지난 일에 대해서는 뭐가 찌끄러기가 없는 게 제일 좋습니다. 욱한다는 거는 뭐가 좀 찌끄러기가 <laughs> 있다는 거예요.
많은가 봐요.
<laughs> 예.
<laughs> 네.
여러분들이 이제 아까 처음에 했다시피 이 화를 잘 처리하는 노하우를 여러분들은 좀 가지고 계셔야 돼요. 노하우 좀 가지고 있습니까? 없어요. 그럼 오늘 제가 어, 한 세 가지 정도를 이야기를 할게요. 어, 하고 이제 하나는 어떤 과학자 이야기고 또 하나는 스님 이야기, 또 하나는 제가 이제 임상 경험하면서 가지고 있는 이야기인데, 첫 번째로는 그, 어, 티베트 스님 이야기예요. 제가 지금으로부터 한, 한 육 년 정도 됐죠. 그 티베트에서 이제 오신 스님을 만났어요. 그때 제가 다른 여자분 두세 사람하고 같이 이제 만났죠. 만났는데 그때 그 어떤 여자분이 그러더라고요. 그분 이제 화에 대해서 관심이 많으신 것 같아요. 그 이제 스님 보고, 스님은 화날 때 어떻게 합니까? 그래요. 그러니까 스님이 바로 즉시 탁 대답하더라고요. 즉시 대답한다는 건 항상 그렇게 하고 있다는 거예요. 준비된 발언이에요.
여러분도 이래 누가 탁 이야기하면 바로 탁 노는 사람은 준비된 사람이에요. 근데 그때는 뭐 다른 반응하고 집에 가서 생각, 아, 내가 이렇게 할 걸 하는 거는 준비된 반응이 아니에요. 난 어, 누가 내한테 반응하는 거 보면 대충 알 수 있어요. 아, 저 사람은 준비됐다, 안 됐다. 그 스님은 적극적으로 대답하는데 뭐라고 했냐면은 어, 어떤 사람에게 대해서 화가 나면 내, 그 사람이 나에게 도와준 걸 생각한다 그러더라고요. 내가 그 사람에게서 도움받은 걸 생각한다. 그럼 화가 싹 녹는데요. 화날 땐 사실 보세요. 화나게 한 것만 생각하지 다른 생각이 끼어들 틈이 없습니다. 그때 끼어들 틈이 있는 거예요. 그 생각이 탁 끼어드는 거죠. 그래서 그 사람이 내가 스님이 뭐 돈이 있습니까? 뭐 있습니까? 스님 필요한 거 그 사람이 해줬을 거 아닙니까? 그걸 생각하면 화가 없어진다. 그것도 굉장히 좋은 방법이에요. 실천하기 쉽죠? 네. 어렵지 않죠? 그 다음 이제 두 번째는 뭐냐면 뇌과학자 이야기예요. 이건 제가 책을 보고 알았어요. 근데 그분 어, 이 강의한 게 뭐 동영상에도 있긴 한데 우리나라에서 책은 아직 번역이 안 됐고요. 어, 책 제목은 뭐냐면 어, 자기에게 그 통찰을 가져준 뇌졸중이라는 책이에요. 그러니까 이분이 어, 여잔데 나이가 지금은 한 오십 초반 정도 됐죠. 어, 이 사람이 뇌를 연구하는 세계적인 학자예요. 하버드 대학에서 강의도 하고 만데 이분이 서른일곱 살 때 어느 날 갑자기 뇌 혈관이 터진 거예요. 예. 어, 서른일곱 살이면 젊은 나이 아닙니까? 그러니까 우리 보통 혈관이 보면 동맥이 있고 정맥이 있고 중간에 그 혈압을 완충하기 위해서 그 모세혈관이 있거든요. 근데 이 사람은 그게 없이 두 개가 딱 붙어 있는 사람이에요. 기형이죠. 그러니까 동맥에 강한 혈압이 팍 몰려오면서 정맥이 터진 거죠. 근데 이제 이 사람이 터졌는데 그때 제가 그걸 보고 어 굉장히 그, 어, 놀란 게, 아, 사람이 평소에 준비가 돼 있다는 게 참 중요하구나. 이 사람은 지식이 자기 어, 살아있는 지식인 거죠. 어, 몸에 딱 지식이 있으니까 어, 자기가 좀 이상해지기 시작하니까 그때부터 자기를 관찰한 거예요. 관찰하면서 아, 지금 어디에 혈관이 터져서 내가 지금 이런 기능을 못한다. 그러니까 당황 별로 안 한 거죠. 그러면서 그 자기 경험을 쭉 써놨어요. 그리고 어, 이 전화를 걸어서 이야기를 해야 되는데 지금 말소리가 안 나오니까 그 무슨 신호를 보내고 이래가지고 하여튼 구조를 받아요. 그러니까 이게 준비됐다는 게 굉장히 중요한 거예요. 그러니까 이제 그 사람 그걸 보면은 어, 이 평소에 우리가 좌측뇌, 우측뇌가 있거든요. 이 좌측뇌라는 것은 이 과거, 현재, 미래를 만들어요. 그래서 우리가 효율적으로 살아가게끔 해요. 저, 많은 정보를 단시간에 처리하도록 해요. 근데 이제 우측뇌는 현재만 딱, 딱 집중하고 전체로서 지각해요. 근데 이 사람이 왼쪽 뇌 피가 다, 어, 큰 피가 많이 된 거예요. 그러니까 왼쪽 뇌는 스톱했어요. 오른쪽 뇌만 활동하니까 현재 딱 있는 거죠.
그러고 전체적으로 보는 거예요. 그래서 그분이 하는 이야기가 우리는 보통 이 내가 요, 요 몸 속에 딱 있다고 생각하잖아요. 내가 요런 그 경계 속에 있다고 생각하는데 이 사람은 곧 딱 상태가 되니까 자기 몸이 우주하고 하나가 되는 느낌을 받았대요. 그러니까 그걸 보니까 아, 수행을 하면은 그냥 뇌가 이 수행한 사람 오른쪽 뇌가 활성화되는 것 같아요. 그래서 그래 느끼구나 하는 걸 많은 걸 알게 됐어요. 근데 그분이 자기가 화 다스리는 법을 이야기해 주더라고요. 그 사람 화를 어떻게 다스리냐면은 그 사람 이야기에 의하면은 우리가 지금 화내는 거는 그 변연계라는 부분이 있습니다. 변연계. 그게 약간 동물적인 뇌예요. 그 변연계에서 이래 뭔가 프로그램이 팍 작동되는 거예요. 말하자면 어떤 물질이 탁 나오고 그것이 혈관을 따라서 가서 여러 곳에 영향을 미치는 거예요. 한번 프로그램이 탁 발동되면 그것이 쭉 영향을 미치고 거칠 때까지 구십 초가 걸린대요. 구십 초. 그러니까 이 사람은 우리가 어, 화를 한번 내고 또 내고 어떤 사람 한 뭐 삼십 분 동안 화내는 사람도 있죠. 그 사람은 여러 계속 프로그램이 이, 이 작동되는 거예요. 그래서, 그래서 이 사람은 화가 딱 나면 구십 초 동안 가만히 있는데요. 가만히 있으면서 마음속으로 어떻게 이야기를 하냐면은 자기 뇌에게 나는 당신이 생각하고 감정도 느끼고 여러 가지 판단하고 하는 어떤 것도 난 존중한다. 그렇지만 이제 나는 화내고 이러고 싶진 않다. 그런 건 내한테 좀 안 가져왔으면 좋겠다. 이렇게 삼십 초 동안 딱 기도를 한대요. 그러고 기다리면 싹 가라앉는데 그것도 하나의 방법이에요. 이제 그 다음 세 번째는 제가 이제 이래 저 환자도 보고 이러면서 이제 경험한 건데, 아까도 이야기했다시피 우리가 화가 나잖아요. 예. 화가 날 때는 혼자서 화나지는 않습니다. 어, 혼자서 화나는 사람도 뭐 기억을 떠올려서 화낼 거예요, 분명히. 어쨌든 화를 내게 한 상황이나 대상이 있어요. 특히 사람이 있겠죠. 그러면 그것에 대해서 그 사람의 말이나 행동은 하, 어, 전체는 아니에요. 그 하나의 어떤 자극에 불과해요. 그 다음에 내 속에서 일어난 것도 있잖아요. 안 그렇습니까? 아, 그래서 그 자극과 내 속에서 일어난 걸 가만히 보면 대부분이 내가 뭔가 원하는 것이 안 됐을 때 화나요, 사실은. 내가 바라는 거 안 됐을 때, 또는 내가 옳다고 생각하는데 저쪽에서 다른 말 했을 때. 보통 그래 안 하거든요. 이제 그럴 때, 어, 그것을, 어, 그렇게 해서, 어, 지금 화내게 한 그 사람, 우리는 보통은 전적으로 저 사람이 나를 화, 화를 내게 했다 해서 화, 화를 정당화하는데, 아, 내 쪽에도 요인이 있다 이러면 좀 달라져요. 그러면서 이제 그 사람에게 이래 이야기하는 게 제일 좋습니다. 당신의 어떤 말을 듣고, 어, 내 속에 어, 내가 이런 건 별로 원하지 않은데 이래 이야기하니까 뭐 이래 화났다 해서 그렇게 전달하는 게 좋아요. 그렇게 되면 이제 그렇게 하는 과정에서 저쪽도 어, 아, 내가 이런 말 하니까 이 사람 속에서 이래 돼서 이래 화가 나구나 해서 좀 교정될 수도 있고, 나도 모든 걸 화난 저쪽에다 돌리지는 않는 거 아니에요. 안 그렇습니까? 그래서 그런 것들이 오히려 좀 대화할 수 있게끔 하고 나도 나를 좀 다스리게끔 도와줘요. 아까도 이야기했다시피 화란 건 이 변연계에서 이래 뭐 폭발하듯이 팍 터지는 거거든요. 근데 그거를 우리, 우리 뇌는 또, 어, 이 대뇌 피질이라는 게 있습니다. 이제 인간이 이게 피질이 잘 발달돼 있어요. 그래서 이 대뇌 피질로부터 이 변연계까지 회로가 이래 있으면 화났을 때 이게 이 회로에서 뭐가 갈 수 있는 거죠. 근데 보통 사람은 이 화나는 게 워낙 크기 크고 이 회로가 잘 없기 때문에 이 컨트롤이 안 돼요. 근데 우리가 자꾸 수양을 하고 아까 그 화나는 그 순간에 탁 이래 아까 그 뇌과학자가 훈련된 사람이 하듯이 우리가 순간적으로 아 이건 이렇게 작용하고 이건 작용하다 그런 걸 자꾸 훈련하게 되면 이 대뇌 피질에서 피질하고 이 변연계가 가는 회로가 좀 생겨요. 그럼 화나려고 할 때 여기서 탁 잡아줄 수 있어요. 그래서 그것도 하나의 방법입니다. 그래서 뭐 지금까지 제가 한 세 가지 정도 이야기했는데 어느 것이 좀 어때 좀 쉽습니까? 다 어려워요?
네.
<laughs> 그러면 여러분들은 어떻게 화를 다스려요? 아, 그럼 뭐 첫, 아까 말한 첫 번째 방법에 가깝. 하여튼 여러분들 나름대로 화를 다스리는 노하우가 좀 있어야 됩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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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지금까지 박사님께서 이제 화를 다스리는 노하우 크게 세 가지로 말씀을 해주셨는데, 예.
예, 예, 예.
그래서 저희가 근데 무슨 수행자나 뇌과학자도 아니기 때문에 좀 어려운 것 같아요.
예. 아, 그러시면, 그러면 간단한 방법 하나 가르쳐 드릴게요.
그러니까, 네. 쉬운 걸로.
<laughs> 화나면 앞에 사람이 있죠? 예. 그럼 일단 그 사람한테 양해를 구하고 빨리 사람으로부터 저 바깥으로 나가서 어, 이래 심호흡도 하고 걷고 또 이래 생각을 좀 바꾸고 좀 마음을 이래서 다시 사람인 대로 가는 게 좋아요. 그것이 자기를 보호하고 남을 보호하는 길이에요. 그건 할 수 있겠습니까? 네. 그것도 뭐 <laughs> 목소리가 그것도 쉽지 않아요. 싸우고 막 일하고 싶어요? 그건 아니에요. 네. 우리는 하여튼 합리적으로 살아가야 됩니다. 지혜롭고 합리적으로 살아가야지 우리 어, 마음대로 하긴 쉬워요. 근데 우리 마음대로 했을 때 우리가 원하지 않은 결과들이 와요. 그걸 우리는 어, 감당을 해야 되거든요.